장두식 치매 예방 강사입니다. 그 반복적인 그 기억력 그 감퇴나 또 그 그런 경우에는 또 치매 그 경고 신호로 받아들여야 되고, 그 뭐 넘기지 말고 조기 진단 또 그리고 예방에 나서야 합니다. 예를 들어 뭐 어디 뭐 뭘 뒀더라, 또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? 예, 평상시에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단순한 건망증이 아닌 또 치매 경고 신호일 수도 또 있습니다. 치매 환자가 갈수록 늘어나면서 중장년층에게서 나타나는 그 반복적인 기억력 감퇴는 단순한 그 노화의 일환이 아닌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그 조기 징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상생활은 유지할 수 있으나 기억력이나 뭐 사고력에서 눈에 띄게 저하가 나타나는 그 상태를 의학계에서는 그 경도인지 장애라는 그 용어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해당 단계는 정상적인 그 노화와 그 치매의 중간 단계를 의미하는데, 이는 일상생활은 유지할 수가 있으나 기억력이나 뭐 사고력에서 눈에 띄게 뭐 저하가 되는 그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이 상태가 치매로 발전할 확률이 일반인보다 매우 높다는 것이고, 실제로 경도인지 장애 환자 열 명 중에 한 명은 일 년 내에 뭐 치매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치매는 뇌세포의 그 퇴화가 진행이 되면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증상이 나타나는 그 퇴행성 질환이고, 또 기억력 감퇴, 또 집중력 저하, 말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등의 초기 증상을 방치하게 되면 돌이킬 수 없는 중증 장애 단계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문가들은 기억력이 조금씩 나빠진다고 가볍게 넘기지 말고 그 조기 진단과 예방에 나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. 기억력을 유지하는 것은 그 치매 예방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고, 머리는 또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는 말처럼 기억력을 지키기 위한 활동은 뇌의 기능성을 유지하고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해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지요. 기억력 강화 효과가 인정된 기능성 또 원료, 그런 어떤 그 제품의 약을 섭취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라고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